안녕하세요. 코드덤입니다. 자, 오늘은 애니메이션인데요. 북치면서 등장하는 문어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자, 자전거 바퀴가 회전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자전거가 왼쪽 끝에 닿으면 다시 오른쪽에서 색깔이 바뀌어서 나타납니다. 자, 오늘 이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자, 지금부터 바로 같이 함께 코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클릭해서 자, 새 파일을 먼저 열어주세요. 자, 무대 배경 고르기에서 여러분은 원하시는 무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배경에서 자, 배경 업로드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준비된 배경을 하나 열 거예요. 자, 그리고 스프라이트는 자, 여러분은 여기 스프라이트 고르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차를 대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미리 준비된 스프라이트를 업로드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모양은 조금 다르더라도 전체적으로 변경되는 사항들은 다 동일하니까요. 아까 그 자동차로 대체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준비한 파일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 보면 자, 여기에 SVG 파일이라고 보이시나요? 파일 확장자가 SVG 파일이면 벡터 형식이에요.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소 하나하나 따로 저희가 쉽게 편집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벡터 파일이면 간단하게 쉽게 편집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근데 너무 큰 파일로 가지고 올 경우에는 저희 일러스트 작업이 한 번 더 필요할 수 있으니까요. 가급적이면 조금 작은 파일, SVG 파일로 가지고 오시는 게 스프라이트 편집하실 때 조금 더 간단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전거가 들어왔어요. 자, SVG 파일이 무엇이냐면 자, 이렇게 모양으로 들어와 보세요. 자, 이렇게 그림 요소 하나하나 하나 저희가 클릭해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바퀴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함께 그룹으로 묶여 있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위쪽에 그룹 해제를 선택해 가지고 해제시킬 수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 바퀴 모양을 돌아가는 모양으로 회전시켜 줄 텐데요. 어제 저희 풍차에서 했던 방법은 자, 이 바퀴를 따로 하나 스프라이트로 불러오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 스프라이트로 사용하지 않고 모양 변경 기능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자, 그 모양 변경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 이 스프라이트를 자, 지금 복사하겠습니다. 자, 이 스프라이트를 각각 조금씩 회전시켜 줄 겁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양쪽 화살표 되어 있는 이 모양이 회전하기 기능이거든요. 자, 그 회전하기 기능을 가지고 조금, 아주 조금 미세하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자, 여기 회전하기 기능 가지고 아주 조금 미세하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자, 또 한 번 더 조금 더 복사를 해줄게요. 자, 이 정도로 복사를 해줄게요.
제어에 가서 자, 무한 반복하기를 불러오고 형태로 가서 자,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돌아가는 모양처럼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면 이렇게 자전거가 회전되는 모양으로 바뀌죠? 그리고 이게 지금 회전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은 자, 이거 몇 초 기다리기 가지고 와서 뭐 0.01초 정도? 여기서는 너무 느리게 움직이면 오히려 움직임이 둔하게 보이기 때문에 0.01초 정도의 간격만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식 풍차 돌리기와는 조금 다른 형태의 회전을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에 가서 자, 우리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런 회전이 만들어지게끔 코딩을 해주겠습니다. 자, 근데 이 크기가 꽤 커요. 그래서 크기를 줄일 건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는 바로 여기 이 크기를 이용해서 줄여줬습니다. 이렇게 스프라이트의 크기를 줄이는 방법은 여기 있는 크기를 줄이는 방법 또는 이제 코드에서 크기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만약에 크기를 한 번만 조정하고 그 이후로 더 이상 크기 변경이 필요 없을 경우 여기에서 크기 조정을 하나 아니면 코드에서 크기 조정을 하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계속 바뀌는 경우에는 이 코드 쪽에서 크기를 변경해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는 처음에 딱 한 번만 변경을 하는 거긴 하지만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서 크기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크기는 형태에 있습니다. 자, 형태로 들어가면은 자, 여기 크기 변경하기 있죠? 자, 크기를 몇 퍼센트로 정하기 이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자, 우리는 약 70% 정도로 한번 정해 볼게요. 자, 이제 크기가 적당하게 된 것 같아요.